안녕하세요. 스마트 티처입니다. 런처프로의 모든 것 두 번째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자, 메인 화면에서요. 홈 화면에서 메뉴 키를 탭하시면요, 메뉴가 뜨죠. 자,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십니다. 자, 일반 설정은 앞에서 했었죠. 자, 홈 화면 설정을 탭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요, 화면 개수, 기본 화면, 트랙볼, 스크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자, 화면 개수를 한번 탭해 보십니다. 그러시면은 홈 화면에 개수를 선택할 수 있죠. 총 1개부터 7개까지 안드로이드의 기본 기능입니다. 이건 런처 프로의 기능이 아니고 안드로이드에서 홈 화면을 7개까지 만들 수 있게 세팅했습니다. 저는 3개를 선택하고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restart required 나오죠. 계속 우리는 세팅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자, no를 탭하셔서 세팅을 계속 진행합니다. 자, 기본 화면은 1번부터 7번까지 있으면 파워가 저절로 나가죠. 이게 이 슬립 기능으로 들어가죠. 다시 파워를 켰을 때 어느 화면을 보이게 할 거냐를 세팅하는 겁니다. 기본 1로 지금 돼 있죠. 자, 트랙볼 스크롤은 LG 옵티머스에 있는 거 마우스 트랙볼 그거니까 상관없고요. 자, 가상 반복 설정을 탭해가지고 활성화시킵니다. 이건 뭐냐면요, 홈 화면이 1번부터 7번까지 있다 그러면 1번, 7번 갔다가 기본으로는 다시 슬라이드를 백해서 다시 홈 화면으로 가야 되는데 요걸 탭하시면은요, 7에서 1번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원으로 판자처럼 돼가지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원으로 돼가지고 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7번에서 다시 6, 5, 4, 3, 2, 1 이게 아니고 7에서 한 번 더 스크롤하면 1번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편한 기능이 되겠죠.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전환 효과를 탭하십니다. 요거는 뭐냐면 배경 이미지가 아니고요, 홈 화면에 있는 아이콘이나 위젯이 넘어가는 효과입니다. 자, 홈 화면을 슬라이드에서 옆 화면으로 넘어갈 때 자, scale, rotate, flip, cube가 있습니다. 여러분 직접 한번 탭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셔서 마음에 드는 효과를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직접 눈으로 보시는 게 낫겠죠. 예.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요. 가로 개수, 세로 개수가 있죠. 자, 열 가로의 개수를 탭하셔 들어가시면은요, 홈 화면에 아이콘을 몇 개 놓을지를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기본적으로 가로는 4개, 세로는 뭐 6, 7개 정도 해도 되는데 너무 숫자가 많으면 아이콘들이 간격이 좁아져서 탭하기 힘들겠죠. 요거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요, DVR이라는 그 아이콘 꾸미기, 홈화면 꾸미기 어플이 있습니다. 무료인데 제가 뒤에 강의할 겁니다. 그거 할 때 이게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거 없으면 DVR이 거의 무용지물일 정도로 아주 유용한 기능이니까요. 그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기본적으로 4개로 탭해 놓으면은 자, 또 restart 나오죠. No 눌러서 다시 계속 작업을 진행하죠. 자, 이번엔 세로 개수를 눌러보죠. 아래 보시면 행 세로 개수 있죠? 여기를 탭하면 바로 세로 개수로 넘어갑니다. 자, 세로 개수는 5, 6, 7개 정도에서 아무거나 탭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5개 탭하고요. 다시 required no 누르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세팅이 끝났죠. 다시 back 키 눌러서 환경 설정으로 들어오고요. 이번에는 dock 설정을 한번 탭해 보십니다. dock 설정을 탭하시면은요, 보신 것처럼 dock 개수, loop 스크롤 활성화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요. 자, dock 개수부터 먼저 탭하시면은요. 자, dock을 밑에 dock은 밑에 그 아이콘 뭐 메인 화면 들어가고 전화, 이메일, 메신저 받는 메시지 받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자, 삼성 기본 홈은 하나로 딱 고정되어 있는데 런처 프로는 하나에서 3개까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3개면은 슬라이드를 하면은 dock 화면이 좌우로 움직이는데요. 한 화면, 홈 화면 하나에 5개가 들어가니까 총 15개의 아이콘을 dock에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주 사용한 어플이 한번 10개 정도 된다. 그러면 dock에다 다 집어넣어 버리면 홈 화면은 아이콘을 넣을 필요도 없이 dock에서 실행할 수도 있는 거죠. 이것도 요 dock에 관한 그 dock을 수정하고 바꾸고 뭐 아이콘 바꾸고 이런 거는요. 저희 사이트 폰 꾸미기 강좌 20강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정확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설정을 하고 하나로 설정하고 빠져나오면 역시 required start, start required 나오죠? Restart required네요. No를 탭하셔서 계속 작업을 진행하죠. 아래 보시면 부재중 전화 카운트, 읽지 않은 SMS 카운트 있죠. 읽지 않은 지메일은 우리 지메일 사용하신 분들은 뭐 해도 되는데, 자, 부재중 전화, 읽지 않은 메시지는요. 홈 전화를 못 받았을 때 그 dock bar에 전화 아이콘이나 메시지 아이콘에 빨간색 동그라미에 숫자가 하얗게 읽지 않은 메시지 개수, 그다음에 받지 않은 전화 개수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checking 해놓으면 편하겠죠? 예, 그래서 checking 해놓고, 자, 이제 요 dock 개수는 다 설정이 됐으니까요. back 키 눌러서 빠져나오십니다. 자, 이제 동작 설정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동작 설정 들어가시면은요, 탭해서 들어가시면 동작 설정이 아니라 외관 설정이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빠져나오죠. 외관 설정 탭하셔서 다시 들어가시고요. 자, dock 배경은 그 밑에 하단 dock에 있는 뒤에 배경을 얘기하는 건데, 아이폰에 있는 그 배경, 반사되는 배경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것도 꾸미기 쪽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화면 표시기 사용은 삼성 홈에 보시면은 번호가 이렇게 홈화면이 7개 다르면 1, 2, 3, 4, 5, 6, 7 해가지고 조그맣게 번호가 있어서 내가 지금 현재 몇 번 홈에 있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예, 필요하신 분은 checking하시기 바랍니다. 자, 알림바 숨기기는 요 상태바를 안 보이게 하는 기능이죠. 안 보인다고 해서 영원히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밑에 메뉴키를 탭하면 바로 또 내려와서 보이게 되고요. 홈 화면에서만 안 보이지 인터넷 하거나 어떤 다른 어플을 실행할 때는 보이게 됩니다. 물론 게임할 때는 당연히 안 보이죠. 예, 이거는 뭐 알림바 보이게 해도 게임할 때는 안 보이니까.
인터넷 할 때나 다른 어플을 실행할 때는 보이고 홈 화면에서만 안 보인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알림바를 숨겨서 좀 화면을 넓게 봅니다. 자, 어플 서랍에 홈 버튼을 표시하기 하면 메인 화면에 보시면 메인 화면 들어가면요, 홈 아이콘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사실 필요는 없는데 그 홈 버튼을 눌러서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든지 홈 화면으로 들어오든지 백 키 눌러서 다시 메인 화면에서 홈 화면으로 들어오든지 하시면 되겠죠. 밑에 아이콘 레이블 숨기기는 아이콘에 있는 그 텍스트 있죠. 예를 들어서 메인 화면에서 비디오를 길게 누르시면은 홈 화면으로 딱 아이콘이 생성되죠. 그럴 때 밑에 텍스트를 보이게 할 것이냐 안 보이게 할 것이냐. 그래서 그냥 이미지만 봐도 아이콘만 봐도 뭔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텍스트를 요걸 checking 하시면은 텍스트는 안 보이고 아이콘만 보여서 깔끔하게 보이게 되겠죠. 자, 배경 스크롤 잠그기는 뭐냐면요. 안드로이드 폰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홈 화면을 슬라이드 하면 밑에 배경이 슬슬 이렇게 넘어가지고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게 풍경 화면이면 괜찮은데 인물 화면일 때는 배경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눈, 코가 이렇게 홈, 이 디스플레이 끝에 이렇게 걸칩니다. 움직일 때마다. 그래서 이걸 잠궈버리면은 아이폰처럼, 아이폰은 이미지 하나에 아이콘만 넘어가고 배경 화면은 그대로 고정되어 있죠. 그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 요거는 이 기능을 켰다고 해서 모든 배경 화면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안드로이드 폰 특성상 포토샵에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요 강의 끝나고 요 부분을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아이폰처럼 홈 화면이 7개라고 해도 배경 화면이 그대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배경 화면을 넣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가운데 인물 화면이 가운데 이렇게 걸쳐가지고 양쪽으로 나눠져서 보이게 됩니다. 자, 밑에 하이라이트 스타일 같은 경우는요. 죄송합니다. 잘못 찍었네요. 하이라이트 스타일은 아이콘 누를 때 색깔이 딱딱 바뀌는데 우리가 순간적으로 누르기 때문에 뭐 색깔을 노란색, 연두색 바꿔봐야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콘 길게 누르면서 색깔이 어떻게 바뀌나 그러진 않죠. 그냥 바로바로 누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 필요 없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백 키 눌러서 다시 환경 설정으로 들어오시고요. 자, 이번에는 고급 설정을 탭해서 들어가십니다. 그러면은요, 메모리 사용 설정이 있는데 요거는 건드리지 마시고 기본으로 놔두시기 바랍니다. 홈 화면에 아이콘 5개도 그냥 기본으로 놔두시고요. 탄성 스크롤은 슬라이드하고 그럴 때 끝에 어떻게 벽에 딱딱 부딪히는 느낌이 있을 때 탕탕 튕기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재미있으니까 이럴 때 화면이 바뀔 때 탄성 효과로 보여집니다. 보이죠? 예, 퉁퉁 튕기는 느낌입니다. 요거는 탭하시고 나머지 거는 그냥 놔두시면 되겠네요. 자, 밑으로 슬라이드에서 이렇게 내려가시면은요. 자, 어플 3D 서랍 사용인데 3D 서랍 사용은 뭐냐면요. 그 메인 화면 있죠? 홈 화면 말고 메인 화면 들어가서 삼성 홈은 좌우로 스크롤이 되는데 런처 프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상하로 스크롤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좌우가 편한데 상하가 편하신 분도 계세요. 그럴 때 무한 루프 3D로 이렇게 회전하는 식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 3D 서랍 사용을 하게 되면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시고, 자, 여는 속도를 한번 탭해 보실까요? 여는 속도를 탭해 보시면은요.
0부터 1까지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애니메이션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메인 화면에서 홈 화면 들어갈 때 화면이 쫙 퍼지듯이 이 가운데 있다 뭉쳐 있다가 확 퍼지듯이 들어가고 다시 쑥 안으로 이렇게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듯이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그 사이에 잠깐 기다림이 있죠. 그걸 없애려면은 여는 속도를 90% 하게 되면 그 애니메이션 없이 바로 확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맞은 수치를 조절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런처 프로에 대한 기능은 다 한 것 같습니다. 백 키 눌러서 다시 메인 화면에 들어오시고요. 밑에 그 런처 프로 한글화 이제 허영선 씨께서 이제 한글화 해주셨네요. 고맙는데요. 위젯 설정은 우리나라 실정에 맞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넘어가고요. 백업 화면을 설정을 백업하고 다시 복구하는 기능입니다. 지금 백업을 누르시면은 현재 화면이 세팅한 게 백업이 됐다가 뭐 공초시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작업을 했다가 에러가 난다 하면 다시 백업 복원하면 됩니다. 기본값 복원은 런처 프로 처음 설치하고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그 상태로 복원이 되는 기능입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런처 프로 기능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